시작하겠습니다.
당진보건소가 지난 십사 일 제팔 호 한방장수마을 운영 일 주년을 기념해 고대면 장항 일 리 마을회관에서 주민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과보고회를 가졌습니다.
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먼저 당, 큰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.
보건소는 지난해 십이월 제팔 호 한방장수마을로 선정된 장항 일 리에 일 년간 한의사 등 열네 명의 의료 인력을 지원하고 심신 건강을 위한 기공체조와 중풍 예방교실 등 여섯 종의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요.
자원봉
부분에 대해서
그 결과 전체 참여자 이백네 명 중 쉰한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삼 개월 평균 의료기관 이용 횟수가 한방장수마을 운영 전 사 점 칠 회에서 운영 후 삼 점 이 회로 일 점 오 회 감소했을 뿐만 아니라 주민들이 느끼는 주관적 통증 강도도 평균 오십팔 점 사 점에서 오십일 점 이 점으로 칠 점 이 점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특히 노년기의 중풍질환의 가장 중요한 혈관 상태 검사인 경락 기능 검사 및 피로도가 개선되며 전체적인 동맥질환 발생률이 이십일 점 육 퍼센트에서 이십 점 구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. 또한 대뇌 활성도와 체내 에너지도 개선된 것으로 조사됐으며 다리를 펴고 앉은 상태에서 허리를 굽혀 측정 장치를 밀어내는 방식으로 진행된 유연성 검사에서는 평균 십일 점 팔 센티미터에서 십이 점 구 센티미터로 향상돼 낙상 예방 등 긍정적인 신체 변화가 나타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.
제팔 호 한방장수건강마을로 고대면 장항 일 위를 선정하여 한방장수마을 운영에 투입된 인력은 사업 담당자 일곱 명, 한방장수 체류교실에 삼천팔백삼십삼 명, 한방 발생 외상 수치는 오 점 이에서 혈관 상태를 알아보는 검사인 경락 기능 검사는 각각 삼 점 팔에서 사 점 이로 증가했습니다.
한 프로그램 참여자는 일 년 동안 프로그램에 꾸준히 참여했더니 허리와 다리 통증도 완화되고 마을 주민들이 하나로 화합하는 계기가 돼 무척 좋았다며 프로그램은 끝났지만 앞으로 마을 주민들이 서로의 건강 지킴이가 돼 꾸준히 건강 생활을 실천할 계획이라고 참여 소감을 밝혔습니다.
주민 여러분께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도 보건소는 장학 평균 십일 점 팔 센티미터에서 건강교육에 삼백칠십 명이 참여.
한편 장항 일 리에 이은 제구 호 한방장수마을에는 석문면 초락 일 위가 선정돼 현재 다양한 한방 프로그램이 운영 중에 있습니다.